도와주세요. X 드려요. 차가 고장나서 연기가 나는 것 같죠? 모두 지나치다가 도와주는 착한 분들. 크크크크 소세지를 드립니다. 우린 세차 안 해? 기사가 돈을 주는데 어떤 곳일까요? 이건 자동 세차하는 패턴인데 중세시대에는 갑옷을 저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우리가 어떤 민족이에요? 뛰기만 하면 트리플 악셀을 기본으로 하는 태권도 민족 아닙니까? 크크. 홈트의 위력? 저는 헬스장에서 운동하네요. 집에서 운동해도 이 정도로 만들었거든요. 여유로운 오후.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고 있는 한 여성. 전체적인 분위기가 완전 영화 같네요. 내가 일 등이다. 룰루랄라 세상 신나게 뛰어가는데 어이쿠, 앞에 투명문을 제대로 못 봤네요. 유유. 깜놀냥이. 거북이를 보고 있는 우리 냥이. 무슨 이유인지 갑자기 깜놀 했네요.